안녕하세요. 종이감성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다꾸는요, 스크랩북킹이라는 걸 할 때 사용하는 재료들이에요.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건데 꽤 오래됐어요. 칠, 팔 년 정도 된 스크랩북킹 재료인데 제가 아직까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한번 스크랩북킹처럼 다이어리 꾸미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가지고 있는, 어, 두, 크, 커다란 이거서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되어 있던 지를 제가 반으로 나눴고요. 그리고 거기 들어있던 배경지를 지금 제가 다꾸 배경지에 붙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사진을 들어가게 할 수 있는 태그 같은 건데 제가 지금 오에이치 필름지를 넣어서 지금 스티커를 하나 붙였어요. 너무 제가 사진을 넣지 않고 하다 보니까 좀 배경이 밋밋한 느낌이 들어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스노피를 지금 제가 붙였고요. 그 다음 좀 색깔 배경지도 좀 같이 넣고 또 이렇게 스티커들 또 이렇게 커다란 글자 스티커 알파벳으로 한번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렇게 태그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나중에 거고요. 지금 여기가 너무 조금 심심해서 레터링을 한번 붙여볼게요. 이쪽에도 자꾸 어울릴 수 있는 거를 붙여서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뒤로 넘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선 한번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종이가 인쇄가 빳빳한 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붙일 때는 질감은 참 좋아요. 빳빳해서 힘이 좋거든요. 다음은 태그. 그리고 이쪽에 또 전체가 보일 수 있게 한번 그대로 통일감이 생기게 같이 붙였고요. 하나 더 남아있는 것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지금 같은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통일감이 참 잘 예쁘게 잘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머지 태그들도 한번 이제 글자를 한번 알파벳을 붙여볼게요. 이, 구, 엘오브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또 A로 V O E. 그리고 포인트로 조금 더 진한 색의 레터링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허선에서 가운데를 붙이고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한 가지 더 준비했는데요. 바로 비슷한 제품을 다른 방식으로 조금 색감 차이가 나게끔 건데, 이거는 제가 저번에 연습했던 그 종이꽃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배경지, 랩핑지고요. 제가 처음에 구상했던 레이아웃은 이렇게 붙이는 거였는데 위가 나을지 아래가 나을지 조금 아직 고민 중에 있어서 제가 이거는 제가 똑같은 태그북이었던 종이를 잘라서 인스를 붙인 거고요. 안에 똑같이 투명 엽서 태그처럼 오에이치 필름지 붙였고, 제가 라벨지를 잘라서 포인트를 지금 주었고, 음, 좀 밝은 분위기고 딥하지 않기 때문에 좀 밝은 무늬, 꽃무늬가 자연스럽게 표현되어 있는 랩핑지를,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글을 쓸 공간 으로 색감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 제가 오렌지색 꽃을 활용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바로 붙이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붙이고 나서 한 번 더 위쪽에 투명을 한 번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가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 그림 그릴 때 보면 도화지 같은 색상지보다는 좀 두껍고요. 또 그냥 오늘은 제가 일자로 정직하게, 제가 항상 레이아웃을 반대로 비스듬하게 많이 붙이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이도록 다르게 붙여볼게요. 그래서 오른쪽과 왼쪽의 느낌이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어울려질 수 있도록 제가 한번 꾸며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다꾸 해보시고요. 오늘은 오른쪽, 왼쪽 에이포 사이즈를 다 꾸며보았습니다. 하나는 스크랩북킹 재료를 이용했고요. 거기에 이제 인스와 배경지를 다르게 해서 조금 다른 느낌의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즐거운 다꾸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